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하고 또 사랑합니다. 오늘도 예배 자리에 잘 오셨습니다. 우리는 지난 4번의 대림절을 함께 보냈습니다. 대림절을 보내며 함께 그리스도를 기다려왔습니다. 아주 긴 여정이었죠. 기껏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을 때 혹시 주님이 머무실 곳이 없지는 않을까? 주님이 있을 곳을 있게 하기 위해서 머무실 자리를 위해 나를 비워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욕심을 비우고 우리의 교만을 비우고 헛된 기대를 비우며 우리는 주님을 기다려왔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 삶에 기름을 채워 넣었습니다. 우리 영혼을 밝힐 기름을 채워 넣었습니다. 골방 속 눈물의 기도로, 그리고 주님을 향한 은밀한 간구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나를 비운 자리에 믿음의 그리고 신앙의 기름을 채워 넣었습니다. 그러나 결코 쉽지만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나를 비우면 무엇이 남을까? 믿음으로 나를 채운들 무엇이 바뀔까? 현실은 여전히 캄캄하고 삶은 전혀 나아지지 않는데 나는 언제까지 주님을 기다리고 나는 언제까지 참고 나는 언제까지 견뎌야 하는지에 대한 의문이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혔습니다. 이런 우리를 향해 누군가는 왜 그렇게 비우고 왜 그렇게 채우려고 발버둥치고 왜 또 그렇게 괴로워하느냐, 차라리 맘 편하게 살면 안 되는 것이냐면서 우리에게 조소 섞인 물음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우리는 그 답을 알고 있습니다. 동방박사들이 보았던 것을 우리 또한 보았기 때문입니다. 캄캄한 밤하늘 홀로 높은 고고한 별 하나, 어둡고 괴로운 삶에 나타난 소망의 빛, 예수라는 별을 우리가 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는 전부 그 별을 바라보며 걸어온 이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보다 앞서 그 별을 바라보며 걸어간 이들이 있습니다. 함께 읽으신 말씀의 동방박사들입니다. 그들은 우리보다 먼저 별을 바라보며 그 별을 따라 걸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이 마냥 순탄하기만 했을까요? 아닙니다. 별은 하늘에 있으나 그들은 땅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고개는 별을 바라보기 위해서 높이 들려져 있었습니다. 동시에 그들의 발은 땅을 딛고 광야에 서 있었습니다.
이게 무엇을 뜻하고 있을까요? 고개를 들어 별을 바라보면서 동시에 광야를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내 고개는, 내 시선은 하늘을 향해 있으니 발밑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고 구덩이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땅을 쳐다보고 가도 험난한 광야라는 길인데 땅을 보지 않고 별을 바라보며 광야를 걸으려니 힘듦은 배가 되고 위험도 배가 됩니다. 결국 발바닥과 온몸이 상처투성이가 되는 것은 예산일입니다. 이것이 누군가 그리스도인의 현실이 아니냐고 묻는다면 그렇다고 대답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수 믿으면 손해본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 상황이지 싶습니다. 예수를 바라보며 이 삶을 걸어가려고 하니 남들은 쉽게도 피해가는 돌부리가 나에게는 태산처럼 바위처럼 느껴지고, 남들은 백리를 갈 때 나는 예수를 쳐다보며 고작해야 십리를 갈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보다 먼저 걸어간 박사들은 이 길을 기꺼이 걸어갔습니다. 광야의 더위와 추위, 들짐승과 사람의 위협, 그리고 기약 없는 기다림조차 감내하며 그들은 광야길을 걸어갔습니다. 무엇이 그들이 광야를 걷게 만들었을까요? 하늘에 떠있는 별이 지금 딛고 있는 광야의 고통보다 훨씬 더 컸기 때문입니다. 별이 가리키는 분이 누구인지, 그분이 오시면 나의 눈물을 어떻게 닦아주실지를 정확하게 알았기에 그들은 지독한 광야를 기꺼이 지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지난 네 번의 주일 대림절 기간 우리가 걸어온 길입니다. 때로는 지쳐서 주저앉고 싶을 때, 내 상황만 보면 도저히 겁이 나서 못 걷겠다 싶을 때 우리는 다시 고개를 들어 별을 바라보았습니다. 땅을 보면 절망뿐이었지만, 광야를 보면 절망뿐이었지만, 당신이라는 별을 보면 나는 다시 걸을 힘이 났습니다. 마라나타, 다시 오실 주님을 향한 열렬한 기대가 오늘 이 자리까지 우리를 이끌어 왔습니다. 그렇게 고개는 별을 향하고 발은 거친 땅을 디디며 한참을 걸어온 끝에 어느 집 앞 동방 박사들은 발걸음을 멈추어 섰습니다. 아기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집이었습니다. 이제 그들의 시선은 하늘의 별에서 서서히 아래로 옮겨져 땅의 아기 예수께로 옮겨졌습니다. 간절히 염원하며 바라만 볼 수밖에 없던 하늘의 별이 이제 눈앞에 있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이 순간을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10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아멘. 동방박사들은 멈추어 선 별을 보고 그리고 아기 예수님의 집 앞에 서서 매우 기뻐하고 크게 기뻐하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또 기뻐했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기쁨이 폭발하는 장면을 그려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쁨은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그런 기쁨이 아닙니다. 별을 바라보며 삶의 광야를 지나온 사람만이, 자기를 비워가며 별을 쫓아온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기쁨입니다. 길고 아주 긴 기다림 끝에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본 사람이 누리는 안도의 기쁨입니다. 우리는 아픔이 없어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아픔은 있으나 아픔보다 큰 기쁨을 예비하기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비우고 현실을 감내하며 주님 오실 자리를 예비한 사람은 이 폭발하는 성탄의 기쁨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배고픈 자에게 밥이 가장 달콤한 것처럼 나를 비우며 주님을 갈망했던 우리에게 이 성탄은 가장 달콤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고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현실의 아픔이 여전히 서성일지라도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충만하기 때문입니다. 동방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을 만나 기뻐한 뒤 다시 광야길을 통해 자기의 나라들로 돌아갔어야 합니다. 그들은 여전히 광야길을 걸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돌아가는 그들의 수고로움은 이전과 비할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별을 바라보며 걷는 것이 아니라 땅으로 내려온 별과 함께 광야길을 걸어갔기 때문입니다. 올해의 성탄도 2025년의 성탄도 지나갈 것입니다. 늘 그렇듯 우리는 예배를 마치면 삶이라는 각자의 광야로 돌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돌아가는 그 광야길은 더 이상 예전과 같지 않습니다. 그토록 바라고 우리가 그토록 소망하던 그 별이 예수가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기뻐하십시오. 별을 바라보며 지금껏 걸어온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 예수 그리스도의 동행하심을 마음껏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광야에서나 초원에서나 언제나 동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삶에 영원토록 함께하시는 그리스도로 예수로 말미암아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안암교회 성도님들, 아팠던 시간, 슬픈 기억, 외로운 순간을 견디시며 광야길을 걸어오시느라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주님만 바라보며 그 거친 광야를 걸으시느라 상처투성이가 되어버린 발을 자랑스럽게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남들은 비록 우리를 보고 왜 그렇게 고생스럽게 사느냐고, 왜 그렇게 유난스럽게 사느냐고 우리 발을 보고 비웃을지라도 그 발이야말로 광야 속에서도 우리가 주님을 놓치지 않았다는 거룩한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그 발을 이제 오시는 주님께서 닦아주시며 말씀하실 것입니다. 잘 왔다. 아주 잘 참아주었다. 이제는 나와 함께 기뻐하자. 주님께서 말씀하실 것입니다. 별을 바라보며 걸어온 모든 광야의 그 시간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늘의 기쁨으로 돌아오는 우리 안암교회가 되기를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그리고 제가 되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는요, 첫 번째 기도 제목으로 여정을 마치게 하심에 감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현실의 아픔 속에서도 별을 바라보며 광야의 여정을 무사히 마치게 하신 것에 감사드리며 고단했던 그 발걸음을 주님께서 위로하시고 상처 입은 발은 어루만지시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힘을 얻게 하시라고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할 때는요, 별을 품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성탄을 통해 하늘의 별에서 땅의 생명으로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마음에 모시고 언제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며 손잡고 걷게 하시라고, 어떤 어둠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게 하시라고, 영원한 소망의 빛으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라고 우리 이 시간 주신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